삼성 에피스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삼성 에피스홀딩스 볼 텐데, 어, 자, 우리 주주님들 이 삼성 에피스홀딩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자, 아마 많은 주주님들께서 이 삼성이 제이의 먹거리로 바이오를 선점한 상황에서, 자, 이 종목을 뭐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자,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영상을 또 추가적으로 어, 타점 한번 잡아드린 다음에 더 찍어드린 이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증권사들에서 많이들 목표가를 지금 현재 육십일만 원으로 잡고 있는 상황에서, 자, 주주님들, 자, 목표가 우리 육십일만 원 절대 아니죠. 자, 현 구간에서 우리가 상장했을 때 이 육십일만 천 원, 이 시가를 왜 깨고 더 크게 우리가 상장, 상장일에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 육십일만 원을 돌파하기 전에 왜 우리 주주님들께서 삼성 에피스홀딩스 관련해서 이 매수 관련된 타점을 잡으셔야 하는지, 자, 그리고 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종목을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면서 전략적으로 끌고 가셔야 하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거부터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삼성전자가 제이의 반도체로 지금 현재 바이오를 자, 선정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삼성전자라는 이 삼성이라는 그룹이 자, 특정 산업을 민, 밀면요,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자, 국내 기관 포트폴리오 섹터 비중이요, 강제 조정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 기관 포트폴리오는 한국 주식시장의 이 포트폴리오를 차지하는 비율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자, 기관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은 삼성의 지금 현재 산업의 비중이 시장의 차기 성장 섹터로 간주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국민연금이라던가, 자, 국내 우리 운용사들, 뭐 연기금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자산 운용사들이 자, 모두 어떤 걸 반영을 하냐면요, 찹 top-down 우리 지디피 성장 산업 비중과 더불어서 자, 국가 핵심 산업 정책 비중, 그리고 자, 대기업의 전략 비중을 반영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때문에, 자, 제이의 반도체를 지금 현재 이 삼성 전, 삼성이 바이오라고 지금 현재 찍는 순간, 자, 바이오 섹터 비중은요, 자, 기본 구성에서 자, 과소 비중이었던 게 정상 비중 구간에서 자, 초과 비중으로 강제 이동을 합니다. 즉 바이오는 일단 담아둬야 하는 섹터가 됐다라는 건데, 자, 그런 와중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체인에서 상장되어 있고, 자, 지주회사 성격의 회사는 이 삼성에서 어디밖에 없다? 삼성 에피스홀딩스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에서는요, 지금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담지 않는 것부터, 아니 담지 않는 게 아니고 안 담으면 포트의 구성 자체가 아예 틀어지는 구조가 된다라는 걸 지금 현재 이해를 하셔야 하고, 그렇다면 이 삼성 바이오 value chain의 중심이 자, 지금 현재 자, 이 씨디엠오, 자, 씨디엠오와 자, 이 바이오시밀러, 자, 게다가 신약 개발, 자, 게다가 에이디씨 유전자 치료제 항체 플랫폼으로 이걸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value chain 전체를 지금 현재 어디에서 지배를 하고 있다? 삼성 에피스 홀딩스에서 지배를 한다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지금 현재 자, 신약 개발에 첫 발을 들인 지금, 자, 안 그래도 우리가 이 바이오 종목들은요, 자, 이렇게 우리가 신약 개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일상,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이상, 자, 그리고 삼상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자, 이게 진행되는 부분에 있어서 자, 보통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냐면요, 일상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갔다가 재료 소멸되면 빠지고, 그러나 이상이 진행되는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올랐다가 재료 소멸되면 빠지고, 삼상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이 기대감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지고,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조정은 나올지언정 뭐가 분명히 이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진행이 된다. 고점을 점점 높여가면서 저점을 점점 높여가면서 결국에는 기업 가치는 계속해서 우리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이 일상에 대한 완전한 기대감이 시작되는 이 고점이 형성되기 전에 자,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맨 처음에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매도세가 나왔던 이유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전에 외인들이, 자, 외인들이 가지고 있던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부분에 있어서의 물량에서 엠에스시아이 편입에서 지금 현재 삼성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이 엠에스시아이로 인한 물량을 일단 일차적으로 기계적으로 매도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의 조정은 일정 부분 받았지만 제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 부분에 대한 매도세가 마르면서 이 날짜에 뭐가 나왔다 그랬죠? 이가 상장 첫날에 엄청나게 매도세가 나오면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 자, 이 구간에 대한 매물대 테스트를 진행을 한 이후에 자, 매물이 아직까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이 매물대 테스트가 자, 우리 주주님들 거래량이 터지면서 진행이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지지를 어디서 받아서 지지를 자, 여기 여기 구간. 자, 하락을 하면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를 해둔 다음에 자, 여기를 정확하게 자, 지지를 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 앞 구간에 매물 소화했던 구간을 어제, 어제 다시 한 번 더 자, 터치를 한 다음에 어제 종가가 어디서 마무리가 됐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 매물대 테스트를 했던 자, 지지를 받았던 구간에서 우리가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부분에 대한 거 제가 어제, 자, 어제 십이월 이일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렸는데 이거 잠깐만 보고 가시면
단기적인 저항이 잡힌 게 보이시죠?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사십사만 팔천 원 자리에서 단기적인 저항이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의 저항을 잡혔던 구간을 다시 한번 더 오늘 날짜에 터치를 한 다음에 오늘의 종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의 종가가 어디서 끝났어요? 이 앞 구간의 매물대 테스트를 하면서 뭐 했던 구간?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깨지 않고 지금 현재 종가 마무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금 현재 우리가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앞 구간의 매물대 테스트를 한 다음에 자, 여기 구간이 다시 한번 더 매물대 테스트를 하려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자, 매물 소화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자, 지금 현재 이 삼십 분 봉으로 지금 현재 봤을 때 자, 가장 강력한 장대 음봉이 나왔던 구간이 이 위에 있으면서 이 구간에 대한 자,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위아래 위아래 자, 흔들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런 이후에 우리가 육십일만 천 원을 돌파하고 나면은 자, 그때부터는 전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정말 정말 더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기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구간은 우리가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가져오기 전에 자, 출발을 하는 그 시작 구간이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자, 그 시작 구간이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오늘 시가가 여기 윗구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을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앞구간에 뭐가 있기 때문에 이 삼십 분봉 안에 어느 정도 상장 첫날에 나왔던 엠에스시아이에 대한 물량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자, 결국엔 매도를 했다는 건 누군가 매수를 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만 해도 이렇게 강력하게 이 삼십 분봉 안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만약이라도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은 그 기회를 절대 놓치셔선 안 된다. 정말 우리가 어디 구간을 간다라고 하면은 육십일만 천 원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바로 돌파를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전고점 입구간에서부터는 자, 개인 투자자들의 성향 자체가 전고점 돌파 후부터는 거기가 진짜 마지막 고점인 것 같아서 쌍봉 찍고 빠질 것 같아서 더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구간에서 자, 무서워서 일에서 오 퍼센트 떼기 하고 끝낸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이 구간에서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눌렸다 갈지에 대해서 기회가 아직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자, 이에 대한 기회 자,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이제 핸드폰 화면 보시면은 이런 화면 하나 나오죠. 자, 여기에서 우리 주주님들 제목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자, 무료 신청 링크 하나 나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하나 뜰 텐데요. 자, 여기에서 이용하실 혜택 신청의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자, 텔레그램방 우리 주주님들께 브리핑과 더불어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방 자, 체크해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 대응 전략 자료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 주주님들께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코스피 이백과 엠에스시아이 편입 전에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는지, 왜 기관들이 삼성을 무조건적으로 기계적으로 매수해야 되는지, 플러스 추가로 자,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을 진행될 때 어떻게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는지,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서 왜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지 담아놨으니까 자, 이거 체크하신 다음에 받아보실 연락처 자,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렇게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 삼성 에피스 홀딩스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제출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어떤 기간이다? 이 외국계 글로벌 증권사 펀드사들이 rebalancing을 하는 기간이다. 이 rebalancing 하는 기간에서 자, 지금 현재 이십육 년도 대장주로 돈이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섹터별로 이 종목들 무조건 주목하셔야 하는데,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우리 주주님들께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우리가 정말 주식시장에서 자, 돈을 크게 재산을 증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우리가 시총이 크고 자, 그 각 섹터별에서 자, 그 해에 대장주가 되는 종목을 자, 바닥에서 잡으셔서 비중을 크게 실으셔서 결국에는 자, 우리가 엉덩이 무겁게 하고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정말 이 수익률, 자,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뭐다? 결국에는 엄청나게 큰 비중을 실어서 우리에게 수익금으로 돌아오는 비중을 실을 만한 대장주를 지금 잡는 게 중요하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영상에서는 자, 이십육 년도 주조도 섹터별 대장주 세 종목이 있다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 어떤 걸 공개를 해드릴 거냐면은 이십육 년도에 자, 각 섹터별 어떤 섹터에서 대장주가 세 종목이 나올지 오늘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자, 먼저 이거 체크하시고 자, 들어보시면요. 제가 최근에 연이어 영상에서 종목별로 말씀드리는 것. 자, 첫 번째는 어떤 시장? 우리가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 지금 전기차 시장의 연간 자, 사백에서 자, 오백 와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시장에서 자, 이에스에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어떻게 바로 필요하다? 자, 이 점 오에서 삼 테라와트, 즉 여섯 배에서 일곱 배나 더 큰 시장이 우리에게 자, 갑작스럽게 이 데이터 센터 자, 관련된 이슈로 해서 폭발적으로 시장이 급작스럽게 커지기 시작을 했다. 자, 게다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자, 이십육 년도부터 폭발적인 시점인 이유 세 가지는요. 자, 첫 번째로 자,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 감축법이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유럽에서도 자, 이에스에스 보조금 관련해서 이 규제 부분이 이 완화가 되면서 대폭적으로 이에스에스를 밀어주기 시작을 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결국에는 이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게 이 태양광. 자, 이 태양광과 풍력 설치량이 언제 정점을 이루냐면요, 이십육 년도와 바로 자, 이천삼십 년에 정점을 이룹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아직까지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기 한 종목 하나 우리 주주님들께 자, 넣어놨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바이오. 당연히 우리가 바이오 안 가져갈 수가 없죠. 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중에서도 우리가 이 비비비, 자, 비비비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많이 올라간 게 비비비 섹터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이 비비비 섹터가 어떤 거냐면요, 우리 주주님들 바로 이 성장, 성장과 신약, 그리고 비만, 그리고 면역 질환입니다. 자, brain, blood, body. 자, 뇌질환, 알츠하이머, 혈액암, 면역질환, 자, 그리고 비만, 대사질환, 근감소증 등등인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이십오 년도에 한올 바이오파마와 에이비엘 바이오 쪽으로 크게 수익을 드렸다고 하면은, 자, 이제 다시 한 번 더 움직이기 시작한 이 비비비 종목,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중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는 자, 어떤 게 엄청나게 준비 중이냐면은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이십육 년도에는요, 굉장히 많은 한국 주요 기업들의 임상 발표가 이십육 년도에 대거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는 바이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우리 주주님들 어떤 걸 잡으셔야 되죠? 잡주가 아닌 정말 실력이 있는 찐 대장주를 우리 주주님들께 한 종목 여기 우리 피피티 파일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이 로봇, 자, 로봇 이미 많이 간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 몇 개월 잠깐, 일 년 잠깐 오르다 그 성장세가 멈췄나요? 아닙니다. 로봇은 진짜 실제 에이아이의 적용 연도는요, 이십육 년도부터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는요, 에이아이 인프라의 이 준비 단계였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본 게임은 언제부터이다? 우리가 이십육 년도부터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단계에서 데이터 센터 지피유 관련된 투자가 증폭을 했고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에이아이, 피씨 그리고 에이아이 자, 스마트폰 보급이 진행이 되었고, 자, 세 번째로는 지금 현재 어떤 게 확산이 되기 시작한다? 우리가 스마트폰이 엄청나게 대중화됐던 초기처럼 이 에이아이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정말 대중화되고 상용화되는 이 확산의 이 시작점이 바로 우리 주주님들 이십육 년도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너무나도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 모든 자료들을 이 피피티에 정리를 해서 담아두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거 지금 현재 굉장히 오랜 기간 주연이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이렇게 좀 한 번에 모아놨는데요. 아무도 주목 안 하던 한화오션 삼만 사천 원대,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삼천오백 원, 삼성전자 오만 사천오백 원. 자, 제가 이거 만들어낸 게 아니라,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한화오션, 자, 이렇게 삼만 사천 원, 자, 삼만 사천 원 아무도 주목 안 할 때부터 추천을 해드리면서, 자, 현재까지 끌고 오면서 수익률 자, 중간중간 챙겨가면서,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도 삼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이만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부터 끌고 오면서, 자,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결국에는 내가 믿음을 가지고 비중을 크게 실을 종목에 관련된 자, 공부, 자, 미리 피피티 자료 받아보시고, 자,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정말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을 함께 만나보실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자, 눌러주신 것만 잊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것까지 다 같이 체크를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눌러서 자, 제출해 주시면은, 자, 소중한 일 분으로, 소중한 일 분으로 우리 주주님들 함께 정말 주식으로 자, 돈 버는 소소한 행복 주연이와 함께 하시길 자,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제출해 주신 분들은 자, 문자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